오늘은 이 레위 지파와 르우벤 지파의 자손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한 내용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아들들이 열두 명이나 되는데 장자로부터 그 순서대로 거명한다면은요, 이 르시레위 이렇게 외우게 됩니다. 르시레유. 어떻게 됩니까? 르우벤, 시몬, 레위, 유다. 이제 신대원 입학시험 준비할 때 이렇게 외우게 되는데요. 르우벤이 첫째 아들이죠. 시몬이 둘째 아들, 레위가 셋째 아들, 유다가 넷째 아들입니다. 이게 실질적인 어, 출생한 순서입니다. 레위가 셋째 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첫째 아들 르우벤 지파 중에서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 반역하고 일어났습니다. 아마 자, 자기들이 장자 계열인데 레위 지파인 모세와 아론이 지도자로 행하고 있으니까 그것에 불만을 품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삼 절에 보면은 그들이 반역하면서 내세운 명분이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 너희들은 분수에 지나친다, 분수에 넘친다, 그 자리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슨 뜻이 되는 겁니까? 너희들은 분에 넘친다, 자격이 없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자기들은 자격이 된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이런 명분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덧붙이기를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 보기에 모세와 아론이 스스로 지도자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맞는 이야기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신 것이죠. 자, 이렇게 보면은 이 말은 이 말인즉슨 자기들은 자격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들도 스스로 높이면서 모세와 아론 보고 스스로 높이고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 스스로 자가당착, 모순에 빠져 있습니다. 허술한 명분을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이 반역에 가담한 사람들은 모두 지휘관들이었습니다. 이백오십 명이나 되는 지휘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의아한 것은 그들은 불과 한두 달 전에 성막을 봉헌하면서 성막을 봉헌하기 위해서는 각 지파에서 지휘관들이 헌물을 바쳤었습니다. 그렇게 정성스럽게 헌물을 바친 사람들, 성막을 지을 때에 그 막대한 재물을 자원하여 바친 사람들이 이렇게 반역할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중성을 가-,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즐거이 바치면서도 동시에 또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어, 이렇게 정면으로 반역하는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 참으로 의아하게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레위 지파의 고라가 내세운 명분도 비슷했습니다. 자, 그들은 이 고라 자손의 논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레위 자손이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다. 이 말은 그 그 자기 말을 하고 싶을 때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죠. 자기를 직접 거론하기가 껄끄럽기 때문에. 회중이 다 각, 각각 거룩하다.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겁니까? 고라 자기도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다. 나도 거룩한 사람이다. 모세와 아론 너희들만 거룩한 자들이, 거룩한 사람들이 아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렇죠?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다. 여기에 이제 자기를 숨겨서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도 그 각각에게 계시거늘 왜 같은 레위지파 자손들 중에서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이 되느냐, 이렇게 반발했습니다. 분수에 지나도다. 내세우는 명분이 이겁니다. 자, 그 말이 말인즉 바꿔 말하면 우리도 분수에 맞는다 이 소리입니다. 우리도 제사장 되기에 충분하다. 우리도 거룩하다. 우리도 하나님과 기도하며 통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기들 스스로에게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 자격은 깎아내리고 자기들의 자격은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이미 잘 아시듯이 모세와 아론은 그들이 하고 싶어서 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들이 세우니까 한 사람들이죠. 스스로 나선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은 반역하면서 스스로에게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 뿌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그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것이 심각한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정면으로 거역하고 나선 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나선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내용에서는 고범죄를 다뤘었습니다. 고범죄는 무슨 뜻입니까? 고의로 범하는 죄입니다. 알고도 범하는 죄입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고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본토민이나 외국인이나 다 여호와의 총회에서 끊겨지리라, 백성에게서 끊겨지리라. 이런, 이것은 엄중한 명령이었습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 백성 중에서 끊겨진다. 자, 완곡하게 표현해서 그렇지 죽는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백성 중에서 끊겨진다, 죽는다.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어제 본문에서 고범죄를 얘기한 지 지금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을 텐데 그들은 고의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정면으로 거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거론하는 것은 모세와 아론에 대한 대적과 반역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고 반역하여 나선 일입니다. 이 대적하는 말들을 듣고서 모세가 엎드렸습니다. 그 말은 기도했다는 뜻입니다. 몇 절입니까? 사 절에 나오고 있죠.
그리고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모세의 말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게 하자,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시게 하자, 하나님께서 증명하시게 하자, 이 뜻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고라 등의 모든 지휘관들이 내일 아침에 각각 자기의 향로를 가지고 나와라. 그리고 그 향로에 불을 담아라. 그리고 향을 거기에 담아라. 향을 피워라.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정확하게 어떠한 행동을 나타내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어, 택하실 것이다. 거룩한 자가 누구이신지 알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나중에 그 지팡이, 각 지파에서 지팡이를 가져오라고 했을 때 모세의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게 하셨었습니다. 그렇게 표가 나게 하실 것이다. 이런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 자손인 고라에게 말합니다. 그를 꾸짖습니다. 어, 레위 자손들 중에서 아론의 자손들, 아론의 직계 후손들만 제사장을 맡도록 어, 모세에게 명령을 주셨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레위 지파들의 자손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레위 지파라고 일컬어지면서 성막에서 봉사하도록 했습니다. 성막에서 봉사하는 것이 어찌 작은 일이겠습니까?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열두 지파 중에서 오직 레위 지파만 성막에서 봉사하도록 하셨습니다. 모세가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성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작은 일이 아니고 큰 일이거늘, 거룩한 일이거늘 어찌하여 분수에 넘치는 이러한 반역을 행하느냐, 이렇게 정면으로 꾸짖었습니다. 이것은 정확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거기에서 넘어서서 제사장 직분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분수에 넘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정면으로 거역하고 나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것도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입니다. 또 고라 자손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출애굽기 레위기를 보면은 고라 자손들은 레위 지파들 중에서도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고라 자손들만 성막의 성물들을 운반하는 중책을 맡김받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레위 지파들 중에서도 이런 중책을 맡았다는 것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만을 가졌던 것입니다. 자, 모세는 반역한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서 다단과 아비람을 불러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명령을 거부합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올라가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마 의심한 것 같습니다. 그들이 체포될 것을 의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이끌어내어. 어떻습니까? 이 말부터 지금 틀렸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어디를 가리키겠습니까? 자기들이 나온 곳 애굽을 가리킵니다. 애굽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지금 거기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의도를 전혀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그런 말을 거침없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홍해바다를 건넜었습니다. 불과 일 년 전에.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이라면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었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이런 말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들은 무슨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의심스러, 의심스럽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정면으로 거부하고 어, 말하고 행동하는 이들의 자세는 대단히 잘못되었습니다. 무엇을 교만하다고 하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태도를 교만하다고 말해야 되겠죠. 이어서 말합니다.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왕이 되려 하느냐. 그들이 말하는 것은 하나도 맞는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정면으로 거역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의 말은 깊이가 전혀 없습니다. 참다운 권위는 하나님과의 교제로부터 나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이 아닌 것이 그 말하는 그 자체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불통하고 있었으면서도 눈에 보이는 권력을 탐하는 사람들일 뿐이었습니다. 자기들이 지금 지휘관이 못 되어서 이런 말들을 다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자, 우리가 천박하다는 말을 쓸 때 이 말은 함부로 할 수 없는 아주 심각한 말이죠. 자, 그 뜻, 뜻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천도, 천은 얕, 얕으다는 뜻이고 박은 얇다는 뜻이죠. 얇디 얇다는 뜻입니다. 천박하다는 뜻은요. 지금 이 에, 반역한 사람들의 생각은 이렇게 얕디 얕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서는 지휘관, 지휘자가 될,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아무도 이롭게 할 수 없습니다. 자기 중심성의 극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자기들만 생각하니까 하나님도 생각하지 못하죠. 모세와 아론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도 생각하지 못하죠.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지휘관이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겠습니까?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망하게 할 생각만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가야 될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과 모세를 정면으로 반역하는 이 일을 당했을 때 오늘 말씀 사 절에서 모세는 즉시 엎드렸습니다.
무슨 태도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이 모세의 길이라고 믿어집니다. 모세처럼 기도함으로, 즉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